구독과 좋아요는 의리입니다. 프리퀄 영화 킹덤 아신전 시작합니다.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동굴 같은 곳, 그 숨겨진 공간 끝에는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 종이가 귀했던 시대의 벽화의 의미, 후대에 꼭 알려야 하는 내용일지도. 포자가 있는 생사초, 사슴에게 고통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죽음, 흐르는 시간, 동공이 없다는 의미. 살아난 사슴은 다시 움직입니다. 먹이 사슬의 최상위인 호랑이, 사슴이 겁을 상실했습니다. 하지만 힘으로 압도하는 호랑이는 순식간에 사슴을 제압하는데, 그리고 먹어버린다는 내용. 신뢰할 수밖에 없는 시대의 믿기 힘든 내용들. 아이의 눈에 대가는 보일 리 없습니다. 왜란 직후의 조선, 북쪽은 여진족과의 갈등 역시 심했는데 폐사군, 번호부락, 파저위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선 이곳이 국법으로 출입금지 지역인 폐사군, 그리고 그곳에서 발견되는 시체들. 조선군은 바쁘게 움직이는데
저분은 추파진의 첨사님이 아니신가? 뭔 소문이요?
당시 발없는 마른 천리를 빠르게 움직이던 시절,
그만 곳인데.
무시무시한 것이 산다잖아.
무리의 죽음을 이미 아는 백성들.
동안 사람이 들어가지 못한 곳이야.
모두 같은 문신이 있습니다. 파저위 여진족들.
파저위는 국경을 맞대고 있는 여진족들.
번호부락으로 갈 것이다.
번호부락, 100년 전 조선으로 귀화한 여진족들의 마을.
보지도 말거라.
여진족도 조선족도 아닌 천민보다 못한 대우를 받는 이들.
더러운 손 치우거라.
양쪽 다 너무나 당연한 대우와 반응.
어이! 고기 먹자!
하지만 무리는 서로 함께여서 행복합니다. 없어도 나눔으로 끈끈이 맺어진 관계. 벽화를 읽던 아신은 타합의 딸.
거기 위험하다는 거 다 거짓말이라면서.
이들의 가족애는 매우 끈끈합니다.
거기 높으신 분들 꿀꺽하려고 헛소문낸 거라고 아버지가 그랬잖아요.
괴물보다 무서운 게 군졸이다.
엄마 저렇게 죽게 놔둘
엄마를 위한 약초를 캐러 다녔던 아신.
죽은 사람을 살린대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추파진 첨사 민치록이 번호부락에 도착하는데
추파진으로 찾아뵈려. 확실합니까?
호랑이다.
호랑이여야 하는 민치록.
파저위 여진족들이 모두 죽었다고 소문을 내거라.
그리고 조선인이 되고 싶은 타합.
관직이 내려질 수
희망을 당근으로 쓰는 민치록. 북방의 오랑캐를 막는 군영.
폐사군에서 발견된 모든 시신들을 이곳으로 옮겼습니다.
군영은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이들을 죽인 건 사람입니다.
알고 있다.
모두 파저위의 문신들.
10,000명이 모이면 천하가 위험해진다.
그리고 민치록 머릿속에 깊게 박혀있는 생각. 파저위 여진족입니다.
갈라타치 부고 갈라부 타치크 갈라타치크.
힘의 논리로 운영되는 파저위. 잔혹함으로 통치하는 우두머리.
조선인에게 살해됐다는 건 절대 알려줘선 안 되네.
이제부터 그는 정치를 합니다.
께서 드셨습니다.
자신의 상관을 찾는데
이 시간에 웬일이냐?
영의정 조학주의 아들 절도사 조범일.
감히 해원주씨 가문의 산삼을 죽어야 마땅한 놈들이지.
그와 그의 군대가 진범.
전하의 것입니다.
그는 왜란 중 백성을 버리고 도망친 죄로 좌천된 상태. 빠르게 은폐를 명하는 민치록. 하지만 파저위도 빠르게 파악.
호환이 맞아요? 화조에는 걸음을 따면서 무예를 익힌다던데.
민치록이 여론전 임무를 수행하러 가는 아버지.
건드리는 거예요.
밀정이라는 게 원래 위험한 거다. 조선은 우리에게 은혜를
조선을 무조건 신뢰하는 아버지.
배신할 수는 없다.
계속되는 아신의 만류에도 아버지는 떠납니다. 그리고 아신은 어쩔 수 없이 사랑하는 아버지를 보내는데
아무래도 의원님을 모시고 와야 할 것 같아.
의원은 오지 않아.
엄마가 위독합니다. 아신이 향하는 예상되는 장소. 타합은 여론전을 시작합니다.
안진 타사 진키 더 비아모이 버버 워시크.
진킨?
진킨이 아님을 아는 파저위.
홀로기 순치 시와안비.
아신은 역시나 폐사군으로 들어갑니다. 사람에게 쓰는 방법을 남겨놓은 벽화. 그리고 이미 캐온 폐사군 토지에서만 자라는 생사초. 아픈 엄마만 생각하는 아신. 정치는 계속됩니다.
폐사군 땅으로 몰아내려는
호랑이를 몰아내는 퍼포먼스. 그리고 이들 안에 숨어있는 파저위들.
호랑이는 쇠붙이 소리를 싫어하여 몰이꾼들의 반대, 몰이꾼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있는 호랑이, 하지만 이상한 호랑이입니다. 그리고 무리를 공격하는 호랑이. 순식간에 분리되는 팔다리들. 민치록 입장에선 어쩌면 반가운 사상자들.
몰이꾼들을 물려라. 이제 우리가 맡는다.
어차피 폐사군으로 몰리지도 않을 호랑이. 파저위는 눈으로 확인해야겠습니다.
파조이다.
저들이 배를 가르기 전에 먼저 잡아야 하는데 순식간에 당하는 파저위들. 검은 피와 쉽게 죽지 않는 육체. 조선군도 한 명.
첨사님!
만약 이 호랑이가 벽화 속 호랑이가 맞는다면 몇 년, 아니 몇십 년을 산 건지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창에 머리가 뚫리고서야 죽는 호랑이. 하지만 빠르게 배를 갈라 내용물을 보는 파저위.
이 아닙니다. 죽은 호랑이였어요.
형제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형제들의 살과 뼈는 도대체 어디에 있단 말인가?
우리가 책임질 이유가 없다.
피의 복수가 시작될 것이다.
전쟁을 두려워하는 민치록. 민치록이 미처 처리하지 못한 파저위의 시신. 그리고 화살깃. 번호부락은 파저위의 공격을 받습니다. 빠르게 움직인 파저위.
몰살당한 부락민들. 아버지의 목걸이를 발에 걸어두고 떠난 파저위. 아신은 민치록을 찾는데 시신 확인은 못한 상태.
내 아비는 어찌 되었느냐?
이 사람들이 조선에서 넘어온 밀정 한 명을 처형했다 들었습니다. 복수를 해주십시오. 아버님은 평생 조선에 충성을 다하셨습니다. 그들의 눈에서 피눈물을 흘릴 수 있게만 해준다면 밀정을 하라면 밀정을 두고.
민치록의 머리가 빠르게 돌아가는데 그래서 조선 군영의 유일한 여자가 되는 아신, 돼지우리입니다.
이 아이를 거두거라.
잠금 장치 같은 건 없는데 추위와 여자로서의 공포를 막아줄 만한 곳, 눈에는 칼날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칼날은 심장이 됩니다. 복수를 향한 험난한 길. 복수의 마음은 모든 걸 견디게 해주는데 처음은 약합니다.
어느 부락에서 살아남은 아이라며. 아우, 독한 년.
군영 안의 남자들, 그리고 그들의 관심.
혼자 다 묻었대.
민치록이 시키는 밀정도 합니다. 아버지같이 그를 아는 소녀. 도망. 도망만 가던 소녀는 어른이 됩니다. 그리고 팔 힘 역시 오랜 세월 그들이 가졌던 관심. 오늘은 이 녀석 차례.
네가 조선군을 죽이고도
도망갈 수 없고 싸울 수도 없는 현실.
커서 여기도 못 들어가겠네.
그럴수록 내공은 더 깊어지는데 매일 잊지 않습니다. 아버지를.
수고했다.
그날 이후 천안 아신은 민치록과 대화를 못했는데
왜구와의 강화 회담이 결렬됐단 말이냐?
또다시 왜구가 침략하기 전.
일주와 군계의 군사들만 남기고 남측의 조원 최소한의 인원만 남기고 출정 준비를 하게.
그렇다고 여진족에 대한 경계도 소홀할 수 없는 상황.
이게 무엇하는 짓이냐? 다시 한번 이와 같은 일을
방관자, 이들에게 아신은 개 돼지만도 못한 존재.
강 건너에 다녀와야겠다. 파자위의 동태를.
출정 전 아신에게 더 자세한 내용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내부 침입을 시도하는데 쇠사슬에 묶여있는 사람, 팔 다리가 모두 잘린 사람, 영양분을 계속 공급해 억지로 살게 하는 사람. 궁금합니다. 탑이었습니다. 아신이 사랑하는 아버지. 너무나 참혹한 모습. 스스로 죽지도 못하게 만들어 놓은 아버지. 가슴이 찢어집니다. 형용하기 힘든 충격.
죽여줘.
부탁하는 아버지.
죽여.
싫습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아신아, 죽여줘.
밤새도록 한 부탁. 아신의 분노는 우선 파저위를 향하는데 그리고 왜구의 침략을 대비하러 떠나는 군대. 눈길조차 주지 않는 민치록. 그리고 절도사의 낯익은 화살깃. 진실은 민치록의 일지에 있을 터.
파저위의 여진족들이 해자군의 산을 노려 잠입하였다가 암습을 받아 몰살당하였습니다.
훗날 조정에 올릴 일지.
흉흉한 분위기에 파저의 여진족들과의 전쟁이 발발했을 성소야인 부락하나를 희생시킴으로 일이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정치력을 피력한 글들. 결국 번호부락은 민치록이었습니다.
우리 형제들이 죽임을 당한 곳에 이것이 있었다.
아버지가 민치록에게 바친 진상품.
이유를 알고 싶어서 날 찾아온 것이냐?
복수를 해주십시오.
눈물은 나지 않습니다. 아버지를 끝낼 때 다 흘렸습니다. 아신이에겐 생사초가 있는데 독한 년이라고 얘기한 군졸. 생사초는 그에게 제일 먼저 써봅니다. 그리고 밤마다 아신을 괴롭히던 그는 깨어나는데 호랑이와 같은 상태. 살아있다고 죽었다고도 말할 수 없는 모습. 감당 안 되는 공격력을 가지고 모두를 공격하는데 몸이 부러져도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들. 아신은 이미 자는 이들을 모두 죽였습니다. 그리고 생사초를 이용해 살리는 작업까지도. 민치록의 부장, 방관자. 생사초로 살아난 이들은 불에는 죽는데 주력군은 남쪽으로 간 상황. 혼란은 가중되지만 대책이 없는 상황. 아신입니다. 이날을 위해 쏘아온 세월. 기쁨도 슬픔도 없는 모습. 결국 머리와 불. 아신은 그들을 지원합니다. 계속 줄어드는 숫자. 이제 비명소리는 나지 않습니다. 어쩌면 그도, 아니면 상관없이 소리에도 반응합니다. 이곳으로 다 모이는데 그리고 이곳은 마무리합니다. 이곳은 한 명 살려두었습니다. 제일 심했던 녀석.
살려다오. 내가 잘못했으니까 제발 살려다오.
그리고 아신은 무언가를 끌고 힘겹게 움직이는데
네, 다녀왔습니다.
번호부락으로 돌아온 아신. 가난하지만 서로가 함께여서 행복했던 그곳. 사랑하는 아신의 가족들. 아신은 그들에게 제일 먼저 생사초를 썼던 것.
제가 지금까지 잘못 보살핀 것 같아요.
오랜 세월
멍, 노루, 토끼 그런 걸 원한 게 아니었죠. 맛있는 음식으로 대접할게요.
아버지같이 팔다리를 잘랐습니다. 그리고 아신은 앞으로도 이들을 계속 먹일 계획.
그래도 함께 있으니까 외롭지 않아.
아신의 길은 멉니다.
말고 조선 땅과 여진 땅에 살아있는 모든 걸 죽여버리면 나도 당신들 곁으로 갈 거야.
그렇게 시작되는 복수. 평안북도 의주. 명에서 들어오는 사신단.
이 풀이 정말 죽은 자를
이승희 의원은 어의입니다.
맞습니다. 죽은 뒤 천국이 상하기 전 묻힌 뒤 인당혈에 일푼의 깊이로 꽂으면 한 시신 뒤에 죽은 시신이 살아납니다.
아신은 사용법을 상세하게 알려주고 왕의 주치의. 아신은 파저위도 잊지 않습니다. 이 영화를 시작으로 대작 드라마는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의리입니다.